안녕하세요. 쉬운 사주공부 매화계곡티비의 김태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가 살면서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 갑자기 사망을 했다라든가 아니면 크게 다쳤다, 수술을 한다, 이런 일을 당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주변에 그런 일이 당하는 사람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주 구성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갑작스럽게 이런 사건과 사고 그리고 횡액을 당하고 수술을 하는가. 이번 시간은요, 백호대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요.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요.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백호대살은요, 이게 호랑이 호자를 쓰거든요. 옛날에는 하얀 호랑이가 나타나서 사람을 문다, 즉 하얀 호랑이한테 물리는 그런 무시무시한 액을 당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큰 대자를 써서 백호대살이라고 합니다. 백호살이라고도 하고요. 이 대자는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이제 흔히들 크게 무서운 살이라고 해서 백호대살이라고 큰 대자를 쓰는 겁니다. 이 백호살은요, 오늘날에는 호랑이한테 물려 죽는 일은 거의 없죠. 그래서 오늘날은 교통사고라든가 아니면 사건 사고를 당하고 강도를 만난다거나 이 불의의 사고를 갑작스럽게 당하는 거, 그리고 엄청나게 큰 수술을 해서 피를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백호대살은요, 이렇게 해석을 해줍니다. 호랑이를 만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이 백호대살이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많지가 않습니다. 아주 드물게 일어나는데요. 간혹 이렇게 일어나는 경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주에요, 백호대살이 구성된 구성 요소가 있는데요. 잘 보세요. 내가 만세력에 우리 이제 생년월일 넣어서 보시는 건 아시죠? 생년월일을 넣어서 사주 구성에 백호대살의 글자가 들어있나 한번 살펴보십시오. 백호대살의 글자는요, 천간과 지지를 같이 보는 겁니다. 표를 보세요. 갑진, 을미, 병술, 정축, 무진, 임술, 계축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지지가요, 모두 진술축미로 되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진술축미는 말 그대로 이제 묘지를 타는 거죠. 그래서 내가 꼼짝 못하게 묶인다. 즉 내 몸이 묶여서 아니면 수술대에 올라서 아니면 죽어서 다쳐서 꼼짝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술축미의 기운을 쓰는 거고요. 여기 보면은 뭐 갑진이라든가 을미라든가 이거는 목이 토를 달고 있는 겁니다. 그것은 편재를 달고 있는 거기 때문에 육친으로서는 우리 아버지라든가 아버지 학렬의 삼촌이라든가 큰아빠, 작은아빠 이렇게 아버지 형제에 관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 사주를 봤을 때 갑진이라든가 을미가 있으면 내가 편재에 대한 백호대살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임술이라든가 계축 같은 경우는 관을 달고 있는 거죠. 수가 토를 달고 있으니까요. 그러면은 남자 같은 경우에는 관이 자식이 되니까 자식이 백호대살의 영향권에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성의 경우는 관은 배우자이기 때문에 아, 내가 남편 될 사람 혹은 애인 될 사람, 이렇게 남자가 백호대살의 영향이 있구나 이렇게 유추한 겁니다. 그런데 내 사주 글자에 이렇게 백호대살이 있다고 다 백호대살이 발동되는 건 아닙니다. 이 백호대살이 발동이 돼서 영향을 미치려면요, 형이나 충이 와서 건드려 주거나 아니면 운에서 진술충미가 해당되는 것이 와서 충살이 됐을 때 이렇게 백호대살이 발동이 돼서 거기에 해당되는 육친을 백호대살이 발동돼서 이 무덤에 집어넣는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디테일하게 공부가 더 들어가야 되겠지만 일단은 내 사주에 봤을 때 이렇게 백호대살이 있다 이렇게 아시려면은 만세력 보시고요. 이렇게 진, 을미, 그 다음에 병술, 정축, 무진, 임술, 계축 이렇게 있으면 이것은 이제 백호대살이 있는 겁니다. 잘 기억하시고요. 요렇게 돼 있을 때 내가 운이나 아니면 사주 자체에 형충이 오는 경우에 백호대살이 발동이 되는 겁니다. 백호대살이 발동이 되는 것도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내가 갑작스럽게 강도를 만날 수도 있는 거고요. 나 스스로 가다가 뭐 산이나 강이나 놀러 갔다가 사고를 당하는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내 육친에 관련된 문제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를 들어 갑진을 한번 볼게요. 갑진은 목하고 토하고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러면 목이 백호대살에 들어갈까요? 진이 백호대살에 들어갈까요? 둘 다 기운이 약한 게 해당이 되는 겁니다. 무진 같은 경우는 같은 토기 때문에 백호대살이 일어나는 육친을 찾기가 아주 쉽습니다. 그렇지만 임술이라든가 병술이라든가 정축이라든가 이런 경우는 천간과 지지가 오행이 틀리죠. 이럴 때는 좀 약한 쪽, 그리고 둘 다 해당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간이 있을 땐 나 자신을 보는 겁니다. 나와 내 배우자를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일간이 아니라 타 육친에 있을 때 뭐 연에 있거나 월주에 있거나 시주에 있거나 이럴 때는 월주에 있으면 나의 조상 때라든가 부모님 때를 말하는 거고요. 연이 조상이고 월이 부모 형제 자리니까 좌표법에 의해서 그렇게 보는 거고요. 시주에 백호대살이 있다 이러면 내 자손이나 아니면 내가 말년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구나라고 유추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운을 보시고요. 또 세운을 보시고요. 요렇게 유추해 가면 되는 거고요. 운에서 내가 백호대살이 나오는 시기는 내가 운이 안 좋을 때, 또 굉장히 안 좋은 계절에 있을 때 나한테 형충이 올 때는요, 이 백호대살이 더 가중되고 심하게 느껴지고 고통이 심한 겁니다.
그런데 내가 사주가 아주 튼튼하고 기가 분명하고 신왕할 경우에 내가 호랑이한테 물리는 게 아니고 내가 반대로 호랑이 등에 올라타서 호랑이를 호령하는 겁니다. 그래서 백호대살이 있어도요, 내가 신왕한 사주에 또 사주가 굉장히 유력하고 또 운이 잘 흘러가서 내가 내 계절을 만났을 때, 내가 필요로 하는 계절, 대운을 만났을 때 백호대살이 오면요, 그렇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호랑이를 등에 타고 내가 호령하는 거기 때문에 승승장구하고 출세를 하고 성공을 하는 기운이 될 수 있습니다. 백호대살이 있어서 다 안 좋은 일이 생기고 사고를 당하고 수술을 하고 그렇진 않습니다. 그래서 백호대살이 있는 분들은요, 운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형충이 온다고 해도요, 이 내가 호랑이를 통제하고 호령할 수 있는 사주다 하면 백호대살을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약하고 대운의 계절을 내가 맞이하지 못해서 호랑이한테 물릴 처지에 놓이는 거 있죠. 개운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를 보는 거고요. 사주를 봤는데 예를 들어서 병술이라는 게 원국에 있는데 축술형에서 이 병술의 백호살이 발동할 운이 온다 이러면 이미 한 해 전에 혹은 연초에 액땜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백호대살은요, 피를 보는 것이고 내가 내 몸에 호랑이 이빨 자국이 찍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정도의 액운을 먼저 막아주는 액땜 행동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고객분들이 오시면 그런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백호대살이 오기 한 해 전에 혹은 연초에 일찍 작은 몸에 그 점을 뺀다거나 박피, 그런 간단한 성형 시술 같은 걸 하면 조금 나아집니다. 아주 미약하게 개운하는 방법으로는요, 염색을 하거나 머리를 짧게 잘라서 변화를 준다거나 해서 내가 조금 백호대살의 기운에 오는 것을 먼저 해버리면 돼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사주를 봐서 그렇게 개운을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연초에 올해 어, 많은 분들이 아마 축세운이 오면서 초에 허리병이 도진다거나 아니면 간단한 접촉사고가 있다거나 아니면 집안에 우환이 있다거나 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을 겁니다. 올해 축년이 그렇거든요. 그리고 우리 사주에 누구나 백호살뿐 아니라 진술축미 중에 어떤 인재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 축운이 왔을 때 반드시 축술형, 형살이 나오거든요. 형살에는 삼형살이 있거든요. 축술미 삼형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인사신 삼형살이 있어요. 이 삼형살이 발동되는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특히 축술미 삼형살은요, 축술형도 되고 술미형도 되고 이렇게 하나하나 끊어서 둘둘씩도 형살이 발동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백호대살 설명하면서 잠깐 설명드린 게, 이제 운이 어떤 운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백호대살이 영향이 되고요. 또 내 스스로 백호대살을 통제할 수 있는 강한 사주냐 아니면 끌려가야 되는 신약 사주냐에 따라서 또 백호대살의 영향은 다릅니다. 그래서 내가 신약한 사주가 더 보완이 되는 운인지 아니면 더 안 좋게 되는 운인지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백호대살이 있다고 해서 상담을 해오시는 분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백호대살에 대해서 정확히 개념을 아시면 그렇게 겁을 많이 먹지 않으셔도 되고요. 우리가 살면서 백호대살의 영향권에 들 수도 있지만 충분히 개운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백호대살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렸고요. 또 백호대살이 오늘날에는 어떻게 발현이 되고 또 이것을 개운하는 방법은 어떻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중에 제가 다음 시간에 설명드리는 삼형살, 인사신과 축술미 삼형살하고 자묘형살하고도 같이 공부를 하면 좋거든요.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리겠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나가세요. 고맙습니다.